호그와트 입학해봅시다 렛츠고 자그 해리포터 팬 계정이랑 이게 뭐 연계가 된다고 해서 정보가 자 거기서 나오기로는 슬리데린 기숙사 슬리데린으로 당첨됐어요 귀하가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5학년을 입학하게 되었다아5학년을 입학을 하는구나 어느 정도 나이 먹고 입학을 하는 거네요 교감 위즐리 위즐리 교수? 어 위즐리 위즐리 가문에서도 교수가 함량이 있었구나 It appears we are almost ready to depart. We'll 어, 쟤, 쟤, 쟤 George, glad my rather cryptic description of our location did not thwart your finding. in the been too long. When I received your owl, I must 네? say I best not speak here, Eleazar. Mm? Of course. Why don't we speak en route to Hogwarts? We have a start of term feast and a sorting ceremony to get to. 저 빨리 보내주세요. 저 빨리 입학하고 입학 입학 싶어요. 오, 자, 가자! 우. 뭐야? 이 사람 은또누어야어이이 사람은 이은사람이사람이사람어이사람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어이 사람은 또어또 밑에 뭐가 있는데? 란록의 행동이 마법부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는 마법부도 관여가 있다는 건가? 음... 고블린 무슨 불빛? 얘만 나만 보이는 건가? 오 나만 보이나 보네. 저 빛이... 어, 열렸어. 뭐야? 뭐야? <놀람> 뭐야? 뭐야? 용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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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뭐야?

포드키? 포드키가 port key. Port key? Port key. Port 뭔데? 포드키? 포드 저거 아까 전에 봤던 거랑 문양이 비슷한데? 이거 뭐야? 특정 사람들만 보이는 그런 건가 보네. What in name? 어, 사라졌어. 뭐야? 고블린깨우기어 어, 아까도 봤던데 인데 은행 원이 아, 은행이구나. 숨겨진 은행이야? <목소리> 이! 간다! t you 기 안에 뭐가 숨겨져 있었을까? 이게 이 최종 목적지로 가기 위해 만들어진 뭐 결계 같은 건가 보네. 조각상들이 그거를 지켜주고. 이거 뭐야? 무슨 엘릭서 같은 건가? That is a Pensive. 오, 아, 펜시브야. 저게 기억이 들어있는 그건가 보네. 그래서 뭔가 물건을 감춘 게 아니라 정보구나. 누군가의 기억을 본다. It will only be impossible for one who cannot see traces of ancient magic as I can. Your We are entrusting the one who embarks on this path with powerful secrets, with knowledge others will do anything to obtain. Mm. Yes. the who the trials will have proven themselves worthy of that knowledge, and the responsibility that accompanies it. That's what you're seeing. Traces of an ancient magic, to be precise. Miriam, and perhaps George, 은행원이 왜 이쪽으로 오지? 모르겠다. 어? 란 록이다! 당신은 여기에 있어야 한다. Bygones be bygones. Sir, they have the key to the vault. Choose your next words wisely. I, I only meant that the instructions to Vault Twelve were quite clear. Sir, so, I must insist I was to grant access only to one, <laughs> one key, <coughs> and you did. <laughs> I have no patience for traitors. Now, where were we? 와, 처음부터 <laughs> 이런 얘를. 예를... <laughs> 와, 와, 제 제가 엄청 강력하다 보네. 저 애가. 어, 여기서 뭔가 싸우는. 싸우는 느낌이 드니까 여기 뭔가가 작동이 된다. 누가 일부러 들어오려고 하면은 막으려 는 그런 마법이 있나 걸려 있나 보네. 일단 교수님 데리고 나갈 수 있는 건가? 어어어 어, 어. 교수님! 교수님 쪽으로! 어 교수님! 교수님 <laughs> 어? 빠져 나왔어? 왜? 아 왜? 여기 어디에요 <laughs> I <It> can't be. <laughs> 오. 오. 여기서 좀만 지나면은 호그와트 쪽이구나. 어, 저 기차다. 어, 부엉이다. <웃음> <웃음> 왜 이거 이게 소리 안 나지? 아, 홍과철 야가 씨, 시작합니다. 블랙. 어, 블랙 교수? 시리어스 블랙이랑 그쪽 가문인, 가문인 건가? 그러면. 좀 봐주세요. 봐주세요. 어, 선생님, 교수님, 저좀 봐주세요. 저 이번에도 못 들어가면 십일수예요, 십일수. 오, 호그와트 느낌 그대로다. 옛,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 아, 아, 안녕. 어, 위즐리 교수. 자, 저런 꽃갈 모자는 없지만 베레모아 <laughs> 예. a bit older than the other. 네, 네. 이번에 십수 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e c a s e r a n a t e n you recently l e a r n e I DETECT A GROWING SENSE OF AMBITION 이게 그 뭐지 그헤리포터 팬카페 연동하면서 그 정보가 넘어와서 저게 바로 야망이 느껴진다 이거 그래서 그 대사가 뜨나보네요 내 성격으로는 제가 슬리드리는 아닌데 저처럼 이게 착하고 정의롭고 어, 호기심도 많고 온화한 사람은 슬리드리는 어울리진 않지만 슬리드린으로 해서 슬리드린에 맞춰서 한번 슬리드린에 되고자 하는 마음에 한번 동화를 해서 한번 슬리드린의 학생으로서 힘겹겠지만 저는 그거를 공감을 하기 힘들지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가 제가요? 제가 다른 학생들 갈고서 야망을 채우다요 어허, 저, 저를 모르시나 보네. 저처럼, 논화하고, 남들을 배려하는, 저는 성격상으로, 제 성격상으로는, 샤랍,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조용히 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아, 그럼 이제 슬리드린으로 들어가 봅시다. 괜찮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제가 10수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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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망. 웃음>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릴 때 진짜 재밌게 봤던 호그와트에 들어와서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뭔가 설렌다. 슬리드링 느낌이 물씬 나네. 어둠 침침하고 <laughs> 그런 거 보니까 오와 여기 구현한 것봐와아 장난 없다 오.